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솔킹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바쁘고 바쁜 학기를 지나 이제 여름방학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자동차 광고를 보고 느낀 저의 인사이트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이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케터를 꿈꾸는 차덕후 대학생이라는 그 카피 아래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개인 인스타그램 채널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동차도 좋아하고 마케팅을 전공하고 있다 보니 어, 시대별로 그리고 국내외별로 자동차 광고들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 광고들을 보면서 느꼈던 저의 인사이트라든지 저만의 어떤 해석, 그런 것들 여러분들과 나눠보면 참 좋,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콘텐츠를 한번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콘텐츠는 그랜저 광고로 본 이에스지입니다. 네, 여기서 이에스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자면 이에스지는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 약자로 환경, 그리고 사회성, 공, 공공성, 공익성, 그리고 기업의 지배 구조들을 뜻하는 말인데요. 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새로운 담론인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의 관점에서도 이에스지의 어떤 요소들을 잘 지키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인지가 기업 투자의 중요한 고려 요소로 부상하고 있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인지가 소비자들이 느끼기에 기업에 대한 감정이라든지 팬덤을 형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요소가 담긴 최근의 광고가 이천이십일 년 그랜저 광고에서 좀 가져와 봤는데요. 먼저 그랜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리자면, 그랜저는 뭐 명실상부 대한민국에서 뭐 이십사 평 아파트 같은 존재라는 말이 있을 만큼 중산층의 어떤 필수품이라는 얘기가 있을 만큼 누구나 아는 그런 시그니처한 차량이죠. 무엇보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 일 위가 그랜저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아반떼와 소나타가 일 위였는데 최근엔 그랜저가 지금 일 등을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잠깐 여담인데요. 제가 최근에 심심해서 소나타와 그랜저의 어떤 비교 견적을 내봤습니다. 근데 비슷한 옵션의 같은 엘피아이 차량, 저는 세단은 무조건 엘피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은 엘피아이 차량이고 비슷한 옵션을 넣어봤는데 가격이 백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이 가격이면 정말 누구든지 그랜저를 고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가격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장난삼아 했던 얘기였던 뭐 아반떼 사러 가서 그랜저 사갖고 나온다, 이 말이 이제는 거의 뭐 현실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만큼 많이 팔리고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 누구나 알고 있는 그랜저고, 지금 육 세대 모델이죠. 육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오면서 약 거의 사십 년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것이 그랜저입니다. 지금 볼 광고는 이천이십일 년 그랜저 성공에 관하여 상무님의 용기란 광고를 볼 겁니다. 사실 성공에 관하여란 광고는, 광고 카피는 이천이십 년 그랜저에도 사용이 됐었습니다. 같은 모델이고 같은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광고하는 영상이었는데요. 그 광고는 정말 개욕을 먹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성공에 대한 그 가치가 누구나 다르잖아요. 성공, 행복 이런 가치는 정말 상대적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가치, 그런 예민한 가치를 좀 잘못 건드린 사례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아들이 시골집에 차를 타고 내려갔는데 어머님이 이제 차를 보고 어이구 우리 아들 성공했나 하면서 아들이 아니라 차를 끌어안아주고 막 신나서 춤을 춥니다. 그런 걸 보면서 아 뭐 아들이 그럼 그랜저 아니고 소나타 타고 갔으면은 성공한 아들이 아니라서 이렇게 뭐 퇴짜를 놨을 건가? 혹은 뭐 그랜저 아니고 케이 세븐 타면은 성공한 사람이 아닌가? 약간 이런 반응까지 있을 만큼 좀 여지를 많이 둔 광고였던 거죠. 그래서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실패한 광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관, 그걸 이제 아마 현대차 홍보팀, 광고 제작팀도 이제 분석을 했겠죠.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일 년 성공에 관하여 광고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의 성공을 보여줍니다. 세 가지 광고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삶이 성공한 삶이다. 약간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정지선을 잘 지키는 사람, 그리고 유기견을 보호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다회 용기를 쓰면서 환경에 어떤 책임을 다하는 사람, 세 가지 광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볼 광고는 상무님의 용기, 다회 용기를 쓰면서 환경에 책임을 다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성공한 삶이다. 이 광고입니다. 한번 광고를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 요즘 별명 뭔지 알아?
응?
용기맨.
사장님한테 대들었구나.
아니, 뭐 담는 용기들 종류별로 엄청 들고 다녀. 그래서 용기맨.
여기 담아주세요.
사회적 책임 뭐 그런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사는 게 좀 불편하지 않을까?
에이, 불편해도 해야지.
네, 잘 보고 오셨나요? 그러면 광고 장면들을 하나하나씩 보면서 어, 저의 견해들 그리고 저만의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의 시작은 이제 직장 탕비실에서 남자와 여자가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남자가 말을 하죠. 상무님 요즘 별명이 용기맨이다. 그걸 보고 여자는 이 용기인 줄 알고 아, 사장님한테 대들었구나 라고 하는데 남자는 그 용기가 아니라 물건을 담는 용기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상무님이 뭐 컵, 카페에 가서 텀블러를 쓰고 생선을 담을 때도 락앤락 통을 쓰고 뭐 케이크도 그런 걸 쓰고 약간 이런 용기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죠. 요즘 다회 용기를 쓰고 제로 웨이스트라고 해서 일회용품을 쓰지 않고 쓰레기를 남기지 않는 삶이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 저도 이렇게 그 텀블러를 많이 쓸 만큼 어, 제로 웨이스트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고, 그리고 제로 웨이스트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약간 힙한 사람, 트렌디한 사람, 약간 그런 이미지들이 많이 구축이 되면서 어, 제로 웨이스트 용기를 많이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그 메시지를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 여기서 이 여직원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뭐 사회적 책임 뭐 그런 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전 여기서 굉장히 오-, 오그라들었어요. 오그라든 이유는 좀 뒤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뭐, 아, 그 용기를 들고 다니면 사는 게 좀 불편하지 않을까? 아, 불편한 건 맞습니다. 근데 여기 상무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불편해도 해야지. 왜냐? 그게 환경의 책임을 다할 줄 알고 성공한 삶이니까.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난데없이 육십사 색 실내 ambient mood lamp를 보여주고 성공에 관하여 라면서 그랜저가 다, 그 주행하는 모습과 텀블러에 커피를 담는 모습과 함께 광고가 끝이 납니다. 전 이 광고가 너무 오그라들었어요. 아마 저 같은 사람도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일단, 일단 가장 큰 이유는 메시지의 전달이 너무 은유적이지가 않았어요. 중간에 제가 오그라들었다 했던 부분, 뭐 사회적 책임 뭐 그런 건가? 당연히 사회적 책임 뭐 그런 거고 한데 너무 이걸 개-, 사회적 책임이라고 어필을 하니까 굳이 이 대사가 없어도 이 사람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삶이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오-, 너무 좀 너무 직접적으로 말, 말을 해가지고 그게 좀 오그라들었고, 저라면 이런 스토리 라인으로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랜저를 타는 삶의, 사람의 삶을 전반적으로 보여주면서 거기 안에 다회용기를 쓰는 모습을 조금 간접적으로 집어넣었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전달하면 개인적으로 좀 촌스럽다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리고 이 유튜브 아래에 이제 설명을 보면 상무님의 은밀한 친환경 라이프, 뭐 조금은 불편할 수 있지만 모두를 위한 일상 속 착한 성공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이 카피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일상 속 착한 성공 이거라면 좋은데, 전 여기서 일상 속 착한 성공 이거만 좀 챙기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뭐 한 광고 안에 다회용기를 쓰는 것도 보여주고, 다른 부분에 있었던 뭐 제로 웨이스트가 이 텀블러 쓰는 것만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조금 광고가 너무 직접적이어서 좀 촌스러운 느낌이 살짝 들었습니다. 이번엔 제가 보기에 좀 잘된 광고, 같이 똑같이 사회적 책임을 다룬 광고인데 세련되고 임팩트 있는 광고 한 편을 가져와 봤습니다. 볼보에서 나온 광고고요. 극한의 안전 테스트란 광고입니다. 볼보는 여러분들 뭐 차에 조금 관심 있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볼보 하면 안전으로 정말 강하게 포지셔닝이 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광고도 처음에 볼보의 안전 테스트에 대해서 이 설명을 해주는데요. 일단 광고를 보고 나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I'm Björn, and I'm here at Volvo to find out what is the ultimate safety test.
These are the side and frontal crash tests. They're brutal. Yep, seems fine. This one is my favorite. The runoff road test. Impressive, right? But is it the ultimate safety test? This is the big one, the one hundred foot drop. So is this the ultimate safety test? Well, it depends whether you
그러면 아까처럼 이제 영상을 다시 rewind 해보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코스튬 아저씨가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뭐 극한의 안전 테스트를 알아보기 위해 이제 볼보에 나와 있으나 하는데, 그래서 뭐 영화에서 한번 좀 본 듯한 이런 분인데 유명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 볼보의 안전 테스트 과정들을 이제 보여줍니다. 뭐 전면 테스트, 측면, 그리고 더미의 안전 이 상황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간에 그 점프 뛰는 차 모습도 보여주고. 근데 이 점프 뛰는 차는 제가 보기에 이거 볼보 에스 육십 같은데, 이 에스 육십은 이천 년대 초반에 지금 나와서 잔, 단종이 애진작이 된 차로 알고 있는데 단종된 차로 왜 점프를 뛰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광고, 다른 그 안전 테스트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북극으로 가죠. 어, 이건 새 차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를 떨어뜨리는 극한의 안전 실험을 합니다. 라고 하는데 갑자기 빙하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자막이 나오게 됩니다. 기후변화가 극한의 안전 테스트다. 볼보가 전기자동차로 바뀌는 이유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빙하가 무너질 때 말고 빙하의 그 자막이 뜰 때 기후변화가 이제 극한의 안전 테스트다. 이 부분에서 정말 약간 좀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냐면 이거 이 자막 뜨기 전까지는 저는 왠지 이걸 왜 비춰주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뭐 빙하가 무너지기 전에 빨리 차를 빨리 떨어뜨리는 건지 아니면 이미 저는 이 안전이란 안전 테스트라는 그 주제에 집중을 해가지고 다른 거에는 집중이 좀 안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사실 주제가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주제가 바뀌다 보니까 뭐, 갑자기 뭐지? 약간 이 생각이 들었는데, 아, 갑자기 뭐지 해서 아, 이게 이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더 메시지가 강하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 광고랑 아까 그 용기맨 광고랑 비교해보자면 이 광고는 굉장히 좀 은유적입니다. 빙하가 무너지는 거랑 자동차 안전 테스트 하는 거랑은 사실 거리가 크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 연결고리가 많지 않은데 그 연결고리를 이 카피 하나로 연결시켜 주었고, 연결고리가 없는 만큼 보는 사람은 약간 반전을 느낄 수 있어서 집중하게 되고 메시지에 좀 더 임팩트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굉장히 잘 만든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볼보 그렇게 좀 관심 있는 브랜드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볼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그냥 튼튼한 차 만들고 있는 스웨덴 브랜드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볼보가 전기자동차로 바뀌고 있다는 것도 이 광고를 통해서 알았어요. 볼보가 안전뿐만 아니라 환경도 생각하고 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에스지에서 E, 환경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 그 방법을 위해서 전기자동차로의 전환을 시작하고 있다. 오늘부터라는 이 starting today 이 말도 들어간 것도 좀 임팩트 있게 다가왔습니다. 기업의 ESG 관점을 굉장히 잘 보여줬고 표현법도 임팩트 있고 반전이 있기 때문에 어, 메시지가 정말 잘 와닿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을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사실 처, 너무 오랜만에 영상이고 <laughs> 처음 준비한 콘텐츠여가지고 말이 좀 두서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좀 영상 어떤 분위기가 좀 묵직했던 것 같죠. 그래서 제가 평소엔 좀 약간 이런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약간 좀 춤도 추고 약간 이런 캐릭터인데 약간 좀 그런 콘텐, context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진지하게 해봤고요. 어, 간만에 진지 빨라니까 좀 힘들기도 하고, 아무튼 영상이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 재밌는 자동차 광고를 소개시켜드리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